Value and what if
음?
지금부터 파이썬을 배우게 된
terminal in a second.
동기, 시작하게 된 지, 응?
To survive. To survive.
Print this message on the terminal, and then it will wait for the user
To survive?
Yes.
to enter a value.
Who told you?
Print this message on the terminal, and then it will wait for the user
Who told?
Jesus.
to enter a value.
Jesus?
Yes.
Print this message on the terminal, and then it will wait for the user to enter a value.
I heard the God's voice.
You heard from God.
User enters, this input function will return.
Yes.
OMG.
So now we can get that value and store it in the memory using a variable.
God said Python is the future.
So we get the result and put it in a variable called
Python is future?
the second line print a message like hi John or hi Mark, whatever.
It's not really Python is future. The machine learning is future and Python,
응,
Quotations, hi with a
you need Python
응.
space.
to do it.
Now after the quotation, we want to dynamically print what we have in the
오. So you doing yourself?
Yes.
name variable.
DIY?
So we add a plus sign and then,
Yes.
Wow.
Jesus told me to do DIY.
so here we have hi, string.
<laughs>
We're concatenating or combining this with another string.
So you don't need a book. I can buy for you.
That is what, and then, so here we have hi string.
집중이 안 돼.
We're concatenating or combining this string with another string. That is what we have in the name variable.
너 지금 영어로 저걸 들으면서 학습하면서 이걸 지금 실험하고 있는 거야?
Here's another example of an expression. Remember what is an expression?
Yes.
So here's another example of an expression. Remember what is an expression?
오,
지금 유튜브에 얼마나 이 질 좋은
It's a piece of
응,
강의들이 있는데요.
응.
어,
그 유튜브에 있는 걸 직접 네가 찾아서 듣고 따라서 하겠다는 거야?
Python tutorial
응,
하면 얼마나 좋은 이 강좌들이 있어요.
응, 응,
6시간짜리.
응.
Book is that.
야,
파이썬 책 같은 거는 필요가 없어요.
응. 파이썬 책은 필요 없다.
네.
파이썬 책 쓴 사람 교수한테 내가 알려줘야겠군.
음. 정말이에요. 파이썬은 파이썬 북이 파이썬 책이 아니라 그냥 프로그램 강좌 책은 그건 이제 2000년대 초반에 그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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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동영상 사이트가 이렇게나 활성화된 세상에서는 책은 쓸모가 없어요.
응, 응,
왜냐면 책은 동영상이 아니잖아요.
응,
모션 픽처가 아니잖아요.
응,
뭔가 소리도 없고 그냥 뭔가 책은
응, 응,
no.
응.
책은 쓸모가 없어요.
그럼 학교에서 가르치는 교과서나 이런 거 네가 그거 배울 때는 엄청 짜증나겠네. 외워야 되고 막 시험 보고 그럴 때.
그렇지 않죠.
왜?
선생님이 있으니까요.
응,
선생님이 동영상처럼 말과 모션이 있잖아요.
응, 응,
교과서만 있는 게 아니라.
응. 그냥 학교 공부는 재밌어?
학교 공부가 선생님이 가르쳐 주니까 공부가 되는 거죠.
응. 음. 파이썬은 누가 가르쳐주면 더 재밌을 거 아니야. 돈이 되나?
그거를 내가 영국에 있을 때는 거기는 중학교 1학년 나이 때부터 computer science class가 있거든요.
응, 응, 응,
그냥 과목으로. IT, computer science는 아니고.
응, 응,
그리고 이제 year 10이 되면은 컴퓨터 science를 교육시켜 주니까.
응,
그러니까 거기는 훨씬 일찍부터 이런 중요한 기능들을 발달시켜 주는 거잖아요.
응, 응, 응.
한국은 언제쯤 파이썬 배워요? 대학 가서?
대학 가서 요즘 배우고, 대학교 와도 사실 파이썬을 뭐 배우려면 학원 다녀야 되고, 학교에서도 가르칠 만한 사람이 없어서 못 가르치고, 그리고, 음, 음, 음,
고등학교? 사실 내가 간 학교가 좋은 학교니까 그런 거죠. 하여튼 그렇지만은 그렇게 되면은 거의 10년 가까이 파이썬 경력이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음, 음. 심지어는 그리고 학교 고등학교 때 대학을 들어가기 위해서 학생들이 필요하니까 파이썬을 배우는 애들이 있지. 그 대학 들어가기 위한 실습으로.
음, 음,
그 외에는 그냥 점수 따기, 그냥 학원 다니면서 영어 점수, 수학 점수, 뭐 활동 점수 따기 위해서 그것만 주장창 해.
음,
그래갖고는 대학교 들어오잖아.
음,
아빠 학교도 들어오려면 엄청 공부 잘해야 되거든.
음,
근데 들어오면 그렇게 훈련돼서 잘 일은 잘해. 점수 따고 뭐 하는 거는. 그런데 머리가 굳어 있어, 이미.
음,
그래갖고 그나마 그때 머리가 깨서 뭔가 새로운 걸 찾아서 하는 학생들은 조금 괜찮은 애들인데 여전히 또 학점 또 영어 점수 막 이거에 매달려.
음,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좋은 회사에 들어가려면 많은 경쟁을 해야 되는데 경쟁 첫 번째가 서류 전형이거든.
음, 음,
그러니까 서류 전형은 한 명 뽑는데 막 100명씩 오면 그걸 어떻게 다 알겠어. 그냥 컴퓨터에 엑셀 시트에 딱 놓고 엔터 땅 쳐버려갖고 어디까지 그냥 잘라버리거든.
음,
그러니까 아예 서류조차 통과를 못하기 때문에 애들이 그걸 굉장히 두려워해.
음, 음,
그런데 사실은 그렇게 해갖고 회사에 들어가는 애들이 그러면 뭐 뭐를 하느냐?
음,
창의적인 일을 안 해. 그냥 회사에서 또 시키는 일만 해 하거든. 그래서 사실은 <clears throat> 딜레마가 있지. 좋은 대학을 가게 되면 브랜드와 네트워킹이 생겨서 더 많은 기회와 초이스를 얻을 수 있는 건 확실한데 그것만 쫓아하다 보면 또 새로운 걸 찾는 그런 기회 이런 걸 또 못할 수도 있거든.
음, 음.
그래서 그 인생 살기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자기가 자기 확신을 가지고 믿음을 갖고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고 그 결과를 획득해내고 이런 거가 사실은 필요한데 그거는 근데 사실 누가 그걸 확신하겠어.
음, 음,
그러니까 아빠 같은 사람도 확신이 안 되니까 계속 회의하는 거지. 회의. 불안하고 회의감을 갖고 아씨 이러고 해갖고 괜히 되나 안 되나. 다만 아빠는 그런 회의감을 많이 뭐 죽인 거지. Nothing to lose 이러면서.
음,
그래서 그냥 하면 한다.
음,
어. 근데 난 그런 거는 이제 아빠 혼자 배낭여행하면서 그런 걸 배웠지.
음,
그러니까 너도 이제 사실 너 자신이 이걸 혼자 배워서 뭔가 하겠다라고 결정하는 순간 대단한 대단한 사실 결정이고 행동인 거지.
음,
왜냐면 조그만 성공이 커다란 성공을 만들어내거든.
음,
아빠도 그 캐나다 배낭여행 할 때 혼자 거기 가서 뭘 구경했다는 것보다 그 땅 넓은 데를 갔다 왔다는 걸로 생각이 많이 바뀌었지.
음,
내가 계획을 했고 실행을 했고 갔다 왔다.
음,
그냥 뭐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을 만들어낸 거지.
음,
그러니까 네가 지금 말한 것처럼 아빠한테 파이썬을 네가 찾아서 공부를 하겠다 라고 한 건 대단한 사실 생각이지. 그런 challenging이 사실 인생을 만들어내는 거거든.
음, 음,
그러니까 네가 아빠한테 말한 책, 뭐 지금 그런 생각들 자체가 다른 사람들 쉽게 생각하는 얘기가 아니야.
음,
그래서 파이썬을 공부해서 뭔가 새로운 걸 해서 서바이벌의 게임에서 내가 살아남겠다 하는 생각 자체는 그건 어떻게 네가 얻은 거냐라는 게 아빠의 question이었지.
음,
요즘 좋은 논문 쓰려면 다 파이썬 해야 되거든.
음,
근데 아빠는 파이썬 못 하거든.
음,
파이썬이 왜 못하냐면 이 프로그램 자체가 프로그램이잖아. 근데 아빠는 석사 때 프로그램 해봤거든.
음,
C하고 C++하고 Visual Basic 해봤는데 아빠하고 안 맞아.
음, 음,
이거 아빠는 말로 이렇게 뭘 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걸 수학식으로 해갖고 뭔가 계산해갖고 딱 내놓는 게 이게 안 맞는 거야.
음,
그런데 석사학위는 따긴 따야 돼.
음,
그래갖고 해봤더니 어우 씨 어려워.
음,
근데 그걸 좋아하는 애들이 있더라고. 수학과에서 온 애들 뭐 그런 로직을 좋아하고 그것만 해.
음,
그런 사람들은 또 그걸로 밥을 먹고 살더라고.
음,
아빠는 그거 그때 해갖고 아, 이 프로그램이 굉장히 지리한 작업이구나. 점 하나 찍어갖고 점이 안 잘못 찍으면 안 돌아가거든.
음.
점 하나 빠지거나 아니면 quotation 빠지거나 뭐 기호 하나 잘못하면.
근데 C랑 C++랑 파이썬의 난이도는 파이썬이 훨씬 쉽잖아요.
지금 이제 많이 쉬워졌고 자연어처럼 이제 바뀌고 이러는 건 맞는데 어찌됐든 그런 파이썬이 쉬워졌다고 해도 여전히 그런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그런 거를 아빠처럼 알긴 알아도 그런 걸 별로 싫어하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걸 알기 때문에 그걸 사람을 사.
예. 음,
할 줄 아는 사람을.
음,
그래갖고 데이터를 모아오게 해.
음,
그리고 아버지는 이제 논문을 써.
음,
그럼 그 논문이 product가 되잖아? 그럼 아빠의 성과가 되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두 가지 이 사람이 종류가 생겨. 나는 파이썬 못하니까 하는 사람 있고 아빠처럼 파이썬이 나는 직접 못해도 데이터를 얻어오는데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 잘하는 사람을 돈 주고 사서 그 다음에 value를 만들어내고 내 성과를 잡는 거지. 그게 약간 entrepreneurship 같은 성격인 거지.
음,
근데 이제 네 시대는 이제 사실 직접 이런 걸 할 줄 알아야지. 그 데이터도 얻어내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 패턴 분석을 하고 visualization 분석을 하고 그런 걸 할 줄 알면 진짜 이제 사실 일론 머스크가 프로그래밍 해서 그렇게 된 거 아니야.
음,
그 다음에 마크 저커버그도 프로그램 해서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지.
음,
그 다음에 또 에어비앤비 그 창립자도 프로그래밍 해서 그렇게 한 거 아니야.
음,
자기의 생각을 실현시킨 거지, 직접. 예, 그게 유튜브 만드는 애들도 그렇고.
음.
그렇다. 나는 너가 이렇게 직접 파이썬을 배워갖고 뭔가 작품을 딱 내놓게 되면 엄청난 아빠의 그 기쁨이 있을 것 같아. 와,
너무 기대하지 마요. 난 지금
기대. 음,
1년 동안 안 하니까 다 까먹었어.
음, 음, 음,
다 까먹어서 다시 처음부터.
음. 아니, 한번 기억된 거를 까먹는 건 당연한 이치인데, 그거를 다시 시작하게 되면 기억이 조금씩 나면서 그걸 다시 찾아 들어가는 게 예, 있거든.
음, 음,
그게 중요한 거거든.
음,
음. 그걸 찾아 들어가는 게 사실은 아, 필요한 거지.
음.
그래서 엄마도 그렇고 아빠도 그렇고 분야는 틀려도 사실 데이터를 이제는 대용량의 데이터를 불러갖고 와서 분석을 해야 되거든.
음,
근데 엄마도 그거는 뭐 못하는 것 같고 아빠도 잘 못하지만 어찌됐든 누군가는 그래서 그런 데이터를 잘 다루는 사람, 그 다음에 분석을 해서 그런 게 이제 빅데이터인데 그런 거 할 줄 아는 사람이 그렇게 맨날 빅데이터 빅데이터 말로 떠들고 막 해도 그렇게 많지 않아. 근데 그걸 할 줄 아는 사람들은 지금 몸값이 굉장히 높지.
음,
한국도 높고 미국도 높고 영국도 마찬가지일 거야, 아마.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걸 할 줄 아는 능력을 갖고 태어난 사람이면 아주 그 행운을 받은 거지. 음.
이,
결국은 스티브 잡스도 프로그래밍을 뭐 완벽하게 못했지만 스티브 워즈니악을 활용해서 제품을 만든 거 아니겠어?
음, 이.
그래서 이제 배워서 뭘 만들려고 해? 첫, 첫 번째 단계로.
몰라요? 몰라요? 일단 파이썬을 좀 배워, 지금부터 배워서 좀 잘 익힌 다음에, 그다음 머신러닝도
음, 음, 음,
좀 배우고, 그리고 그 머신러닝으로
음, 음,
뭐, 약간 머신러닝의 Hello World 같은 프로젝트들이 있잖아요.
음,
음악 추천, 음악 추천 또는 같은 그런 것들, 그런 것도 좀 해보고, 그럴 계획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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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Good luck.
Yes.
Look forward to your output.
음,
음. Interview is done.
yes.
Starting off his new project
Yes.
through Python.
Yes.